반갑습니다. 토끼네 화분입니다. 토끼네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어느덧 십이월 이십이일 내일이 동지입니다. 어, 내일 팥죽 먹는 날인데요. 저는 내일 아침에 일찌감치 또 절에 갔다가 <laughs> 가서 팥죽 좀 먹고 그리고 출근을 해야 되겠네요. 자, 오늘 토끼네 한상 차림은요. 요 도엔도 큰 오만 원짜리 삼만 육천 원짜리 조아이가 오늘 입고가 됐거든요. 조아이를 많이 이렇게 찾으시더라고요. 저기에다가 그 창 같은 아이들 큰, 큰 사이즈 군생 식재는 굉장히 멋지거든요. 그래서 주문해놨다가 오늘 나와서 아침에 가서 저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 이렇게 예쁜 아이도 입고가 됐고요. 그리고 이 아이, 이 아이는 그 노아 거죠. 노아 거 큰 사이즈 이제 네 개밖에 안 남았는데요. 요 아이하고 또 노아 거 작은 아이 있습니다. 그 아이하고 해서 두루두루 보여드릴 텐데요. 어, 월요일 날이 크리스마스인데요. 크리스마스 이벤트를 좀 해야 되겠는데 <laughs> 이벤트 할 물건이 없네요. 참 말이지, 화분 장사가 물건이 없다니. <laughs> 그렇습니다. 자, 오늘도 요모조모해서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보실게요. 첫 번째 아이는요, 요 아이는요, 노아 겁니다. 노아 공방, 요 아이는 사, 오만 원짜리입니다. 이렇게 오만 원짜리인데요. 자, 이렇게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 구 점 오 나오죠. 구 점 오, 여기는 구 점 오 그렇네요. 높이, 높이는 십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 자, 요런 아이, 바디가 흰 색깔, 이렇게 예쁜 아이죠. 꽃이 안으로 이렇게 몰리게 해서 세트 놓으면 굉장히 예쁠 듯 합니다. 제가 이렇게 스티커 번호를 붙였습니다. 스티커 번호 하나씩 갈 때는 오만 원씩 하고요. 두 개 이렇게 세트 갈 때는 사만 오천 원씩 해서 구만 원씩 한번 드려볼게요. 자, 그래서 여기도, 자, 여기도 세트, 스티커 번호 붙여볼게요. 해서 이 아이는 백오십일 번입니다. 이 아이는 백오십이 번인데요. 자, 이렇게. 이렇게 세트가 또 예쁘고요. 자, 일단은 세팅을 이렇게 세트로 해놨는데요. 여기서 좋으신 방법으로 가져가셔도 되겠습니다. 한 개 가져가시면 오만 원에 드려요. 하나 가져갈 때는 어차피 또 택배비가 붙잖아요. 그래서 그냥 오만 원에 하나는 오만 원, 그리고 두 개는 구만 원 이렇게 해서 드려볼 테니까요. 자, 좋으신 방법으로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아이까지가, 요번 아이까지가 그거 오만 원짜리입니다. 여기는 빨간색하고 노란색하고 이렇게 세트 맞췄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하늘 색깔입니다. 하늘 색깔하고 노란 색깔하고 이렇게 같이 해봤는데요. 하늘과 노랑은 꽃이 다 오른쪽에 있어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다 보고 있고요. 이 아이까지가 가운데로 꽃을 몰았습니다. 해서 이 아이도 한 개당, 한 개는 오만 원, 개당 오만 원짜리니까 한 개당 오만 원, 두 개 하시면은 사만 오천 원씩 해서 두 개에 구만 원 그렇게 드려볼게요. 이번 아이는요 큰 사이즈입니다. 이 아이 큰 사이즈 육만 원짜리입니다. 앞에 거는 오만 원짜리였죠. 이 아이는 육만 원짜리 정사각입니다. 자, 보시니까요 십일 나옵니다. 여기도 십일 나오고요. 자, 높이를 보시면 십삼 이렇게 나오는 아이인데요. 바디는 이 아이는 분홍 색깔 요 아이는 바디가 녹색깔인데요. 여기 바디를 그냥 뭐 하얀 색깔 가도 되고 분홍 색깔 가도 되고 이렇습니다. 여기서 바디 요 칼라는 선택 사항이니까 선택해도 상관은 없으세요. <laughs> 그런데 이제 요 아이 세 개는 다 정사각이고 직사각은 이렇게 하나 남아 있는데요. 직사각은 제가 일단 빼고요. 여기서 두 개를 묶어 가시면 개당 육만 원짜리죠. 육만 원짜리를 오만 오천 원씩 드릴 겁니다. 그러면 십일만 원입니다. 십일만 원 두 개 가져가신 분께는 요 아이 하나 넣어 드릴 거예요. 요 아이가 살짝 금은 갔으나 그냥 텅텅텅텅 소리는 안 납니다. 텅텅텅텅 소리는 안 나요. 그래서 요 아이를 하나 여기다 넣어 드릴 건데요. 요 아이도 사만 원짜리입니다. 보시니까 팔 나오고요. 높이는 구 이렇게 나오는 아이인데요. 칼라는 선택해서 가져가시고요. 두 개 가져가시는 분께는 이 아이 하나 이렇게 넣어 드릴 테니까 스티커 번호 적어 주십시오. 아니시면 하나 가도 상관없으세요. 한 개 가면 육만 원 갑니다. 두 개 가시면 어, 오만 오천 원, 오만 오천 원씩 해서 십일만 원에 하면서 요 아이, 요 아이 하나 넣어 드리도록 할게요. 요번 아이 하나 이제 직사각 요 아이 하나가 남았습니다. 요 아이 이제 없어요. 요 아이 딱 하나 남아있는 아이인데요. 요 아이 육만 원짜리 직사각이고요. 십일 점 오 나오죠. 여기는 십 나옵니다. 높이 십삼 이렇게 나와요. 자, 요 아이 바디 색깔이죠. 스티커 번호 백사십칠 번 요 아이 육만 원짜리입니다. 자, 육만 원짜리 여기서 하나 남은 아이 직사각 필요하신 분은 요 아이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아이는요, 도엔도입니다. 이 아이 도엔도 삼, 아, 삼만 육천 원짜리. 뒤에 저기 포개져 있는 아이는 오만 원짜리고요. 이 아이는 삼만 육천 원짜리인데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 아이가 없어서 제가 주문을 넣, 넣었는데 주문도 거의 한 달 걸렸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이 아이 다 수작업이고요. 보시니까 십구 점 오 나옵니다. 여기 내경도 좋아요. 십칠 점 오. 높이를 보시면 높이도 십칠 이렇게 나오는 아이죠. 이런 아이입니다. 아주 멋집니다. 요 아이, 요런 아이들은 식재를 해놔야만이 굉장히 멋있고요. 이렇게 다리 보시면 이렇습니다. 자, 요거는 제가 만들어 봐서 어떤 방법으로 만드는지는 알거든요. 근데 요 도엔도는요, 통기성이 좋고 물마름이로 좋기로 아주 그냥 <laughs> 어, 숨쉬는 항아리, 숨쉬는 화분이, 숨쉬는 화분이 요 도엔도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살짝 무게감 있습니다. 무게감 있어요. 제가 틀림없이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아이가 겨울에 굉장히 좋아요. 추위에 강하죠. 그리고 여름에, 여름에 또 뜨거운 햇빛에 그냥 <laughs> 아주 좋습니다. 또 더위에 강하죠. 그래서 이 아이가 굉장히 좋은 아이고요. 그래서 이 아이 가격은 한 개당 삼만 육천 원 낮게 판매 가능합니다. 여유 있습니다. 해서 세 개를 하시면요, 십만 육천 원입니다. 십만 육천 원인데요. 자, 십만 육천 원 다 가져가시는 분께는 이 아이 서인경분 삼만 오천 원짜리 하나 넣어드릴 거예요. 이 아이도 롱분이죠. 롱롱합니다. 십이 나와요. 키는 똑같죠.
키 십이 나오고 십칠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세 개를 가져가시면 이 아이 칼라는 랜덤으로 드리고요. 이렇게 넣 하나씩 넣어 드릴게요. 물론 낮게 판매 가능하니까요. 어, 킵장에 요렇게 요런 아이들 가져, 가져다가 창 나란히 군생 나란히 식재 한번 해보십시오. 세 개에 십만 팔천 원, 삼만 오천 원짜리 서비스 하나 따라갑니다. 낮게 판매 가능하고요. 요번 아이는 오만 원짜리입니다. 어, 사이즈만 다르고요. 모양새는 똑같아요. 모양새는 똑같고 요 칼라는 또 처음 보는 칼라예요. 이렇게 칼라가 또 예쁘게 나왔네요. 살짝 희끄무리한 것 같으나 은색가루 뿌려놓은 것 같이 이렇게 눈 오는 것처럼 이렇게 칼라를 만들어 주셨는데요. 멋집니다. 자, 사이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니까 아주 좋습니다. 이십오 점 오 나와요. 이십오 점 오. 아, 아주 틈실하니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높이는 십칠, 높이 십, 십칠. 여기도 높이, 이 아이는 높이가 십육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칼라는 이 칼라 있고요. 거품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서 좋으신 칼라 선택해 주시면 되겠고요. 이 아이 가격은 한 개당 오만 원짜리입니다. 자, 두 개를 하시면 십만 원이죠. 두 개 하시는 십만 원 가시는 분께는 앞에서 이 아이 서행경무 삼만 오천 원짜리 드렸잖아요. 이 아이 삼만 오천 원짜리 두 개 가시는 분께 하나씩 넣어 드릴게요. 물론 낮게 판매 가능합니다. 해서 좋으신 방법으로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아이는 겨울 풍경이죠. 이 아이 두 개 한번 이렇게 올려보는데요. 이 아이도 겨울 느낌입니다. 이 아이도 겨울인데요. 자, 사이즈 한번 보시면 이 아이는 다빈 겁니다. 십칠 점 오 나오죠. 높이는 십사 점 오 이렇게 나오는 아이. 이 아이는 육만 원짜리고요. 이 아이는 길 겁니다. 길공방 보시니까 십이 점 오 나오죠. 높이는 십사 이렇게 나옵니다. 자, 요런 아이예요. 겨울 풍경입니다. 요 육만 원, 육만 오천 원 하면요, 십이만 오천 원 나옵니다. 십이만 오천 원 나오는데 요 아이 두 개를 오늘 할인해 드릴 겁니다. 두 개 세트 가시면은 십일만 원에 드릴게요. 두 개에 십일만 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결혼했어요 입니다. <laughs> 신랑 신부죠. 처자들 <laughs> 입니다. 자, 이렇게 갈게요. 여기가 한 세트고요. 이렇게 한 세트인데요. 자, 우리 신랑의 머리 좀 보십시오. 머리 정말 옆으로 확 날리는 그런 스타일이죠. 아주 멋집니다. 신랑 키를 보시면요, 이십삼 나옵니다. 몸도 아주 준수합니다. 살 찌지도 않고 말리지도 않고 굉장히 몸이 예뻐요. <laughs> 육 점 오 나옵니다. 신랑은 똑같아요. 근데 신부는 어떤 걸 보시냐면요, 여기 신부 팔은요, 드레스가 여기 소매까지 왔죠. 여기 신부는 이렇게 소매가 없습니다. 그러면서 여기에 목걸이하고 목걸이하고 그리고 면사포 이렇게 면사포만 다릅니다. 그것만 보시면 되고요. 키는 똑같습니다. 신부의 몸도 준수합니다. 이렇게 준수해요. 사 점 오 나오죠. 그리고 키는 이십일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갈게요. 이렇게 한 세트고요. 이렇게 한 세트입니다. 어, 세트 사만 원입니다. 세트 삼만 원씩 드릴게요. 선물 한번 해보십시오. 크리스마스 돌아오죠. 어, <laughs> 그래서 만 원 할인해서 세트 삼만 원 한번 드려볼게요. 자, 옷 써주십시오. 자, 요번 아이는요, 요번 아이는 그거죠. 공삼 번지 화분인데요. 요 아이가 거의 뭐 손가락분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자, 칼라는 이렇게 있습니다. 요 아이는 블루 색깔이고요. 요 아이는 항아리 색깔입니다. 소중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에서 그린 색깔도 있는데요. 그린 색깔은 요 가운데 사이즈가 없어서 이렇게 그냥 요 블루하고 항아리 색깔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요 아이가 가장 작은 사이즈 어, 오 점 오 나옵니다. 여기도 오 점 오 나오고 높이, 높이는 십 나오는데요. 요거는 입구 사이즈는 다 똑같아요. 입구 사이즈는 똑같은데요. 키, 키가 조금씩 이제 다르죠. 요 아이 소자가 구 점, 음, 소자가 구 점 오, 여기가 중자가 십사, 대자가 십칠 점 오 이렇게 나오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 삼석에 삼만 구천 원입니다. 소중대 삼석에 삼만 구천 원, 이렇게 삼만 구천 원인데요. 자, 이 아이를 오늘 할인을 해서 삼만 삼천 원, 삼만 삼천 원 이렇게 갈 거예요. 한 세트에 세 개에 삼만 삼천 원, 삼만 삼천, 삼만 삼천 원 갈 겁니다. 여기서 좋으신 칼라로 선택해서 주시면 되겠습니다. 정상가 가격은 삼만 구천 원짜리를 삼만 삼천 원씩 드려볼게요. 이번 아이도 공삼 번지분이죠. 이 아이도 식재를 해놓으면요 굉장히 멋있고요. 물마름이 정말 좋은 그런 아이거든요. 뿌리 기가 막히게 내립니다. 가격 사만 구천 원이네요. 어, 이 아이 십사 점 구 나옵니다. 여기 십오 나오고요. 거의 십오, 십오인데 살짝 여기가 안쪽으로 살짝 울어서 사각은 그렇잖아요. 그래서 정사각은 살짝 안 되고요. 십오 나옵니다. 사만 구천 원, 사만 구천 원 이런데요. 자, 이 아이도, 이 아이는 십육 나오네요. 여기 십오 나오고 높이 십사 이렇게 나옵니다. 자, 칼라 이 아이 블루 색깔, 요거는 항아리 색깔입니다. 사만 구천 원짜리를 이 아이 삼만 구천 원, 삼만 구천 원 이렇게 드려볼 거예요. 너무 괜찮아요. <laughs> 너무 괜찮습니다. 이십 퍼센트를 했습니다. 삼만 구천 원씩 한번 드려볼게요. 좋으신 걸로 가져가십시오. 자, 턱사각입니다. 턱사각이고요. 공삼 번지 화분이고요. 이런 아이들 그 봉황 같은 창 그런 아이들 식재 넣으면 정말 멋져요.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이 아이 턱사각이고요. 보시니까 십칠 나옵니다. 여기도 십칠 나오고요. 자, 높이는요, 높이 십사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 안쪽 내경 재어드릴게요. 십일 나오네요. 요런 아이 오만 원입니다. 오만 원, 오만 원, 오만 원인데요. 자, 이 아이를 각 사만 원씩 드려볼 테니까, 자, 사만 원씩. 이 아이가 키만 살짝 작, 작고 똑같습니다. 사만 원씩 드려볼게요.
아, 유유공방입니다. 요, 요 아이 유유공방은요, 요런 디자인이죠. 항아리 모양입니다. 사이즈를 보시면 어, 십, 십 점 오, 십 점 오 나오고 높이 십 점 오 나옵니다. 자, 요렇게 칼라 있습니다. 가격은 한 개당 만 육천 원, 네 개 하시면은 육만 사천 원. 그럼 사천 원도 떼어내고 요렇게 네 개에, 네 개에 육만 원 드려볼게요. 요 아이도 유유 건데요. 모양새가 다르죠. 앞에 거는 항아리 스타일이었다면 요, 요 아이는 요런 스타일이 있고요. 사이즈는 똑같아요. 십 점 오 나오죠. 똑같습니다. 높이는요. 높이. 높이는 십 요렇게 되는 아이 칼라 요렇게 있습니다. 요 아이도 어, 네 개 만 육천 원짜리 네 개 하시면 육만 사천 원, 사천 원 떼어냈죠. 해서 육만 원 드려봅니다. 공방의 마지막 아이인데요. 요 아이가 첫 번째로다가 보여드렸잖아요. 두 번째로다가는 요거 보여드렸습니다. 근데 요 아이가 세 개 있고 요 아이 하나 남아 있습니다. 가격은 개당 만 육천 원짜리라고 말씀드렸고요. 네 개 하시면 육만 사천 원이잖아요. 육만 사천 원 그대로 가면서 요 아이 검정 아이가 하나 남아 있습니다. 육만 사천 원에 그대로 가면서 검정 색깔, 요 아이 검정 색깔 키가 조금 낮아요. 키가 조금 낮죠. 요거하고 같은 디자인인데 입구가 더 넓어요. 이게 그쵸. 십이 나오, 나오면서 키가 구 나옵니다. 요 아이는 키 십 나왔습니다. 육만 사천 원짜리 육만 사천 원에 그대로 가면서 블랙을 여기다 이렇게 넣을 거예요. 그래서 다섯 개에 육만 사천 원 드립니다. 꽃단분입니다. 요번 아이는 꽃단분 신발인데요. 자, 요 아이 신발은 이렇게 갈게요. 팔 나옵니다. 그리고 오 점 이 나오고 높이는 칠 이렇게 나오는 아이. 이 아이는 엄마야 신발, 엄마 신발입니다. 세트 삼만 원, 한 켤레에 삼만 원. 요거는 딸, 딸 신발이죠. 아가야 신발 세트 한 켤레에 이만 원. 육 나옵니다. 사 점 오 나옵니다. 자, 높이. 높이는 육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아가야 신발, 엄마 신발 이렇게 두 켤레 하시면 오만 원입니다. 자, 오만 원에 뭐 크게 선물 갈 건 없고, 요 아이 얘들 거, 얘들 거 콩분입니다. 콩분인데 요 아이도 없네요. 칠 점 오 나오고요. 높이 칠 나오는 아이 여기다 하나 이렇게 넣어서 오만 원에 드려볼게요. 아이도 신발, 신발입니다. 자, 앞에서 보여드린 아이하고 사이즈는 똑같아요. 여기 꽃 모양과 꽃과 그 칼라만 보시면 되겠고요. 요거는 그 장미꽃이 이렇게 달려있는 아이. 자, 한 켤레 요 아이 삼만 원. 여기는 노란 꽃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한 켤레 이만 원이죠. 사이즈 같습니다. 엄마 신발하고 아가의 신발 이렇게 하면 삼만 원, 이만 원, 오만 원입니다. 자, 오만 원에 여기는 뭐를 가느냐? 요 아이 만 사천 원짜리 갈 거예요. 만 사천 원짜리 왜 가냐? 여기 살짝 흠이 있죠. 근데 식재하는데 아무 이상 없습니다. 요 아이 만 사천 원짜리 캔디분 갈 거예요. 괜찮죠? <laughs> 괜찮습니다. 어, 육 점 이 나옵니다. 육 점 이 나오고요. 자, 높이 구 점 오 나오고 요렇게 해서 오만 원에 드려봅니다.
자, 르네분입니다. 이 아이 르네분은요 십만 원짜리죠. 아주 멋진 그런 아이고요. 요렇습니다. 자, 사이즈 보실게요. 사이즈, 사이즈는요, 어, 십육 점 오 나오죠. 여기는 십 나오고 높이 십 이렇게 나오는 아이 요렇습니다. 자, 이 아이는 데생이라고 했죠. 선을 사용해서 이렇게 그림을 그려주신 그런 아이고요. 이렇게 멋집니다. 자, 이렇습니다. 이 아이도 몇 개, 딱 네 점 남아 있는데요. 요런 아이고요. 자, 이 아이 십만 원짜리 제가 구만 오천 원씩 계속 다 판매를 했어요. 구만 오천 원씩 판매를 하다가 이제는 이 아이 구만 원씩 드려볼 거예요. 구만 원씩 드려봅니다. 여기서 좋으신 걸로 좌우 써주십시오. 이렇게 네 점 남아있는 아이입니다. 여기에다가 립토스나 그런 코너 종류 식재를 해놔도 아주 멋진 그런 아이가 되겠죠. 사이즈는 같으니까 사이즈 안 잴게요. 이렇게 멋집니다. 예뻐요. 상당히 분위기가 있죠. 뒤에도 이렇습니다. 분위기 있습니다. 그리고 무광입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고요. 르네입니다. 이 아이도 가격 똑같아요. 십만 원짜리 구만 오천 원씩 다 판매를 했는데 먼저 가져가신 분한테는 정말 죄송한데요. 구만 원씩 드릴 겁니다. 구만 원씩 드릴 거니까요. 자, 옷 써주십시오. 영아토우입니다. 이 아이는 영아토우인데요. 자, 요런 아이죠. 요렇게 장미꽃이 화사한 그런 아이고, 자, 뒤에를 보시면 요런 아이 타원입니다. 바구니 모양 스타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사이즈를 보실게요. 자, 안쪽 넣어서 사이즈 보시면은 어, 십칠 점 오 나옵니다. 자, 그러면서 여기는, 자, 여기는 재어드리면 팔 점 오, 낮은 데는 구 점 오, 높은 데는 십삼 점 오 이렇게 나오는 아이 칠만 원짜리입니다. 자, 여기 칠만 원 가면서요. 칠만 원 그대로 가면서 요 아이 하나 만 육천 원짜리 이렇게 넣어 드릴 거예요. 신발입니다. 만 육천 원짜리 요게 <laughs> 만 육천 원짜리 하나 넣을 겁니다. 보시니까 칠 점 오 나와요. 여기는 팔 나옵니다. 자, 높이. 높이는 오 점 오 나오는 아이 칠만 원에 만 육천 원짜리 하나 넣어서 이렇게 해서 보내드려 볼게요. 영아토 몇 점 더 올라갈 겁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어, 군생 식재할 수 있는 그런 아이고요. 보시니까 십이 나옵니다. 높이 십이 나오는 이런 아이. 바지 색깔 굉장히 예뻐요. 무광입니다. 이렇게 커다란 양귀비꽃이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죠. 칠만 이천 원입니다. 여기도 칠만 이천 원 동일하게 가면서 이 아이 신발 하나 앞에, <laughs> 앞에 까고 한짝 한짝 여기다 넣어드리는 거예요. 만 육천 원짜리입니다. 이렇게 해서 칠만 이천 원에 드려볼게요. 아, 요 아이는요, 요렇게 세트입니다. 영아토, 여기 여자 남자인데요. 요렇게 빨간 모자에 빨간 멜빵 옷을 입은 그런 <laughs> 여자하고 남자아이입니다. 보시니까요, 육 나와요. 높이 육 나오는 요런 아이들이고요. 자, 남자하고 여자아이 서 있는 모습, 뒷모습입니다. 빨간 멜빵 바지와 멜빵 원피스를 입었죠. 그러면서 요렇게 예뻐요. 자, 요렇습니다. 삼만 원, 삼만 원, 육만 원이에요. 근데 여기는 넣어드릴 거 없이 그냥 십 퍼센트 해서 오만 사천 원에, 오만 사천 원에 드려볼게요. 어제에 이어서 이 아이 꽃향기가 한 번 더 보여드립니다. 요렇게 왔습니다. 요렇게 왔습니다. 삼만 사천 원, 삼만 원, 삼만 사천 원, 삼만 원 이렇게 왔는데요. 자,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칠 점 오 나옵니다. 높이는 십이 나오고 삼만 사천 원짜리고요. 이 아이는 삼만 원짜리 팔 점 오, 높이는 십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하시면 육만 사천 원이에요. 사천 원 떼어내고 육만 원에 이 아이가 좌측이고요. 우측은, 우측은 입구가 더 넓어요. 팔 점 구 나옵니다. 높이는요 십일, 이 아이도 삼만 사천 원. 자, 이렇게 구 나옵니다. 높이 십 나오는 아이, 이 아이는 삼만 원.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육만 사천 원, 육만 사천 원인데요. 각 사천 원씩 떼어냈습니다. 해서 육만 원씩 드릴 거예요. 자, 좋으신 걸로 좌우 써주십시오. 아, 요번 아이도 꽃향기죠. 높은 분입니다. 굉장히 예뻐요. 요런 아이죠. 요 아이 여기 요 모양새 보십시오. 여기가 요 하체가 얼마나 예쁜지 요렇게 예쁜 아이입니다. 각 사만 이천 원짜리입니다. 사만 이천 원, 사만 이천 원인데요. 자, 사만 원씩 그냥 갈 거예요. 사만 원씩 가겠습니다. 낮게 판매할게요. 그냥 하나씩 하나씩 좋으신 걸로 좌우 써주시면 되겠고요. 팔 나옵니다. 높이 십삼 점 오 나오고요. 자, 이 아이는 칠 점 오 나옵니다. 높이 십삼 이렇게 나온 아이 사만 원, 사만 원 이렇게 드려볼 테니까요. 좋으신 걸로 좌우 써주십시오. 양이분 몇 점 보여드립니다. 요 아이 세 개는요 만 이천 원짜리, 요 아이 두 개는 만 원짜리고요. 요 아이는 호리병 스타일이죠. 몇 개 없는 아이 또 이렇게 보여드리네요. 칠 나옵니다. 높이 십 이렇게 나오는 아이 만 이천 원짜리 칼라 이렇게 세 개 넣었고요. 요 아이는 만 원짜리 팔에서 팔 점 오 나옵니다. 팔 나오고요. 팔 점 오 나옵니다. 요 아이는 팔 점 오 나오겠네요. 팔이구나. <laughs> 높이 팔 점 오 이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만 이천 원짜리 세 개, 만 원짜리 두 개 하시면 오만 육천 원 가볼게요. 양이분도 할인이 안 되는 거 다 아시죠? 자, 요번 아이도 같은 사이즈의 같은 아이입니다. 뭐 앞에 가고 별다를 건 없습니다만 그래도 이렇게 보시고 좋으신 걸로 선택해서 가져가시라고 이렇게 올렸고요. 사이즈 같아요. 가격 같습니다. 이렇게 다섯 개에서 이 아이도 오만 육천 원입니다. 자, 요번 아이는 이렇게 왔네요. 이번 아이는 이렇게 왔네요. 자, 이렇습니다. 요 아이도 만 이천 원짜리 세 개 있습니다. 여기는 나무가 아니고 꽃송이로 되어 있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는 연보라입니다. 깔끔하죠. 이렇게 연보라고요. 여기는 분홍 색깔로 두 개 꽃송이로 되어 있는 아이, 여기도 꽃송이고요. 이 아이도 꽃송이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 아이도 다섯 개 해서 오만 육천 원에 드립니다.
요 아이는 이렇게 왔습니다. 요 아이도 만 이천 원짜리인데요. 앞에서 보시는 호리병하고 모양새가 살짝 달라요. 입구가 더 넓습니다. 칠 점 육 나오고요. 높이 십 점 오 나오는 아이, 큰 꽃 하나 있고 여기 꽃송이 하나 보라색깔로 되어 있고요. 요 아이는 만 원짜리 세 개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는 다섯 개 하시면은 오만 사천 원이에요. 자, 요번에는, 어, 요, 요번에는 요 아이가 만 이천 원짜리가 세 개 있고요. 삼, 만 원짜리가 세 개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육만 육천 원입니다. 요 아이 모양새가 정말 예뻐요. 이렇게 모양새가 예쁘면서 호리병보다는 살짝 호리병에서 변형된, 살짝 변형된 그런 아이라서, 아이라서 입구가 살짝 더 커요. 칠 나오고 높이는 구 점 오 나오고, 호리병 스타일은 자, 육 나오고 높이 십 나오고 이렇습니다. 자, 세 개 있습니다. 세 개 있습니다. 여기는 꽃 한 송이씩 이렇게 세 개 깔끔한 아이로 맞춰봤고요. 이렇게 해보니 육만 육천 원입니다. 자, 원형을 요 아이가 답니다. 자, 요 아이 만원짜리인데요. 만원짜리 여덟 개를 올려봤습니다. 팔 점 오 나오네요. 원형짜리는 팔에서 팔 점 오 나오고 높이도 똑같이 팔에서 팔 점 오 나옵니다. 요런 아이예요. 요렇게 둘, 넷, 여섯, 여덟 개죠. 개당 만원짜리 여덟 개 하면 팔만 원입니다. 팔만 원에요. 여기가 요 아이 얘들 거죠. 얘들 거 롱분인데요. 안쪽에서 살짝 이가 이렇게 나간 것 같아요. 근데 요거는 쓰신 데는 아무 이상 없습니다. 가격도 이만 팔천 원짜리예요. 그래서 요 아이 제가 판매할까봐 <laughs> 이렇게 스티커를 붙여놨는데요. 팔만 원에 저 아이 하나 넣을 거예요. 저렇게 해서 팔만, 몽땅 해서 팔만 원 드려볼게요. 자, 오늘의 마지막 영상입니다. 오늘 마지막 영상은 요 양이분 만 칠천 원짜리를 할 건데요. 제가 이렇게 스티커 번호를 다 붙였습니다. 근데 스티커가 하도 조그만해서 <laughs> 제가 불러드릴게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이렇게 만 칠천 원짜리 일곱 개 있습니다. 자, 요 아이가 다 만 칠천 원짜리인데요. 요 아이하고 요 아이는 입구가 더 넓어요. 자, 하나씩 사이즈 보도록 하게, 할게요. 팔 점 오 나옵니다. 십이 나와요. 요 아이 칠 번. 요 아이 노란, 어, 개나리 칠 번입니다. 그리고 입구가 넓은 아이, 요 아이 라일락, 요 아이는 오 번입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요 아이는 호리병 스타일, 요 아이는 사 번. 어, 칠 나오고요. 높이는 십이 나옵니다. 요 아이는 호리병 스타일에서 살짝 변형된 요런 모습. 사이즈 팔 나옵니다. 높이는요 십이 점 오. 요 아이 이 번. <laughs> 자, 호리병 스타일의 개나리. 요 아이하고 이렇게 세트가 더 굉장히 예쁘겠죠. 요 아이 일 번입니다. 팔 번입니다. 처음에 하고 끝에 하고 이렇게 같이 놨고요. 자, 이렇게 보시니 칠, 높이 십일 점 오 이렇습니다. 세트 가실 분 이렇게 세트 가십시오. 일 번하고 팔 번 이렇게 가셔도 예쁘고요. 자, 그리고 변형된 모양이 일 번하고 이 번입니다. 이렇게 가시, 자, 이 번하고 삼 번입니다. 이렇게 가셔도 예뻐요. 자, 근데 <laughs> 토끼의 눈이 그렇다는 거고, 이렇게 쫙 비춰 드릴 테니까요. 좋으신 걸로 스티커 번호 골라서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날씨가 무척 춥습니다. 감기 조심, 몸관리 잘 하시고요. 내일은 동지입니다. 내일 팥죽 먹는 날이에요. <laughs> 자, 저도 내일은 팥죽 먹고 오후 늦게 출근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가실 때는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 내일 뵐게요.